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이후 수사 과정에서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유병언 일가의 해외 비밀 계좌가 발견된 것입니다. 스위스와 홍콩 등지에 숨겨진 계좌에는 수백억 원에 달하는 자금이 들어있었고, 이는 구원파의 비자금과 연관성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당시 언론은 구원파 비자금 의혹이라는 제목으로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사회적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수사당국은 유병언 일가의 비밀 계좌를 통해 대규모 자금이 이동했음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이 자금들은 구원파 관련 건물 구입과 운영에 사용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검은색 에스유브이를 타고 다니던 유병언 일가의 행적과 계좌 이체 기록을 대조한 결과 이들의 조직적 자금 운용이 의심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의 금융거래 분석은 구원파의 비밀스러운 자금 흐름을 낱낱이 파헤쳤습니다. 더 깊이 파고든 수사 결과 유병언 일가는 복잡한 돈세탁 구조를 통해 비자금을 은닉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외 부동산 매매 문서와 가명 계좌를 이용해 자금을 위장했으며 검찰은 이들의 조직적 개입을 의심했습니다. 특히 구원파의 교주였던 유병언은 신도들의 헌금을 사적 용도로 사용한 혐의도 받았습니다. 이천십 년대 중반 검찰의 본격적 수사는 이들의 범죄적 행위를 하나씩 밝혀냈습니다. 언론의 집중 보도로 유병언 일가의 돈세탁 의혹은 전국적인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구원파 해체를 외치는 시위가 벌어졌고 뉴스 스튜디오에서는 이 사건의 심각성이 반복적으로 다뤄졌습니다. 유병언 일가의 법정 출두 모습은 사회적 분노를 더욱 부채질했고 이천십 년대 후반에는 사건의 재조명과 후속 조치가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사이비 종교의 경제적 범죄와 사회적 책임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웠습니다.